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소개드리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 토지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근의 지하철 3호선 지축역이 위치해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하며 이를 통해 종로 3가, 경복궁, 을지로 3가, 충무로역 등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 환승 없이 이동 가능합니다. 또한 상암 DMC, 공덕, 여의도 일대 위치한 업무지구가 지리적으로 가까워 직주 근접지로도 우수합니다. 고양시는 대규모 복합 쇼핑시설과 대형 가구 매장이 위치해 주변 입주민의 수요는 물론 찾아드는 관광객 수요로 인해 유동인구로 붐비는 입지를 자랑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양시청, 대형 마트 등 생활 인프라가 풍부하고 은평 성모병원 등 의료시설이 가까워 쇼핑과 더불어 의료 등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 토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연 녹지 지역에 위치한 토지로서 684제곱미터 면적의 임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토지로 이동이 편리하도록 앞으로는 포장된 도로가 깔려 있고 주변으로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밀집되어 있어 그곳에서 상주하는 거주민들로 붐비는 입지를 자랑합니다. 고양시는 대규모 교통사업의 훈풍이 불고 있는 지역입니다. 첫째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인 GTX 사업인데요. 오는 2023년 일산 킨텍스역과 대곡역을 지나 서울역, 수서역을 관통하는 gtx-a 노선으로 인해 고양시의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산에서 강남까지 20분대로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 직주근접 실현으로 미래 가치 또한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6호선 새절역부터 고양시청까지 연결되는 고양선 및 경의중앙선 화전역과 지하철 신설역을 연결하는 간선 급행버스 체계인 BRT 등이 추가될 계획입니다. 대규모 교통개발의 수혜로 고양시의 긍정적인 미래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더불어 직주 근접지로 새롭게 떠오르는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의 토지입니다.